28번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90도인 부채꼴 OAB가 있어. 호 AB 위의 점 C에 대해서 선분 BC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린다. 선분 BC의 종점을 지나고 직선 OB의 평행한 직선이 원과 만나는 점 중에 점 B와 가까운 점을 P라고 하고 BC의 길이를 X라고 하면 삼각형 OAP의 넓이를 SX라고 하자. SX의 최대값을 P분의 Q라고 할 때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시오. 단 X는 0에서부터 루트 2 사이에 있네. 여기를 선을 그어야겠고 여기를 K라고 하고 여기를 M이라고 하겠어. 그러면 BC의 길이가 X니까 여기 2분의 X가 되겠지? 그래서 2분의 X 반지름이니까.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삼각형 OAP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OA 밑변 곱하기 높이 PM이 되겠지. 근데 2분의 1 곱하기 OA가 1이잖아. OA가 반지름이니까 PM을 PK 더하기 KM이라고 쓸 수 있겠지. 그런데 여기 2분의 1에 PK는 BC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에 2x가 될 거고 KM의 길이를 지금 구하면 되겠네. 그럼 KM을 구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나는 여기 삼각형 여기가 직각이겠지. 그 다음에 나는 여기 각을 A라고 하면 B가 되겠지. 각 A 더하기 각 B는 90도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 직각이 되니까 여기가 A가 되겠지. 삼각형 OBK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게 되면 OK의 제곱은 1의 제곱 빼기 BK의 제곱이니까 4분의 X의 제곱이겠지. 이것이 OB의 제곱 빼기 BK의 제곱이 되겠지. 나는 뭘 찾아야 돼? 나는 KM의 길이를 찾아야 한단 말이야. 삼각형 OBK의 코사인 A는 어떻게 되겠어? 코사인 A는 OB분의 OK가 되겠지. 근데 OB가 1이니까 여기는 OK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삼각형이 똑같으니까 삼각형 OKM에서 코사인 A는 어떻게 되겠어? OK분의 KM이 되겠지. KM은 OK 곱하기 코사인 A가 되는데 코사인 A가 어떻게 되겠어? 여기 말하는 것은 OK가 되니까 OK가 되잖아. 그래서 OK의 제곱이 되겠네. 여기서 KM이 OK 제곱이기 때문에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잖아. 2분의 1에 2x 플러스 OK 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4분의 x의 제곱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것의 최대값을 찾아야겠네. 마이너스 8분의 1로 묶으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가 되겠지. 8분의 1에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4가 되니까 마이너스 8분의 1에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플러스 8분의 5가 되겠네. 그런데 여기서 x가 0에서부터 루트 있기 때문에 x가 1일 때 최대값 8분의 5로 간다고 했지. 그래서 p가 8이고 q가 5니까 p 대 q는 13, 13이 답이 되겠지.